재밌다.
벌써 신난다. 와.
빠라비리빠. 밥 먹으러 갑시다.
너무 많은 거 아니야?
너무 많은데?
야, 나도 걸렸어. 축구 선수 3명 하나,
호날두, 메시.
여자 아이돌 세 팀 하나, 둘, 러블리. 백트 인원 3명 하나, 둘.
재미가 싫어져.
프랑스 음식 3가지.
몰라.
남자 아이돌 세 팀 하나, 둘. 백트 인원 3명 하나, 둘.
야, 아까 무서워서 도망가잖아.
오! 점프 한 방에 여기 앉으면 엉덩이로 상품권 주시고.
어, 뭐야? 어? 와! 와! 상품권 당첨!
돌려.
그렇지. 세 방향으로 써야죠, 그럼. 이거 우리 안 했어. 이거 자연의 섭리야.
뭐야 이거? 선생님!
너 어디가? 간다. 하나, 둘, 셋.
우와, 맛있다.
이런데 약간 중간 거를 파먹어야지 맛있어. 끝에 건 맛없어. 부드러운 게.
이게 뭐지? 치킨인가? 걔가 닭꼬치 같아요. 새우 뭐 땡기는 거 있어?
망고요.
모자라네? 나 백만동인 줄 알았지, 이거.
망고 주스.
어머, 코코넛. 오케이.
아, 난 치즈랑 오리지널이 진짜 맛있었어. 저기 연유일까? 뭘까?
코코넛 맛인 것 같은데.
야, 그런 걸 사왔어?
우와. 진짜 크다.
진짜 맛있는데? 맛있어 보이는데 비주얼?
밥은 맛있게 먹었습니까?
아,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.
저거야?
네.
어?
그런가 봐요.
저 버스요?
네, 단체니까요.
10만 동.
10만 동입니다. 있습니다. 지원님, 어디 island로 가는 거예요? Hopping Island?
Hopping Island.
지금부터 hopping 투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Will show us the activities.
Activity. 아니, 이게 편한 것 같아. 고기 다이. 아이고, 멀리도 있네. 달구만. 고생입니다. 아주 팀장님께서 눈부십니다.
현대 현실보다 더 눈부신
금잔디, 난 너의 명예 소방관야.
하얀 창과 바람만 있으면 어디
하는 거는 아침차기 채식이 아니면 식품으로 가도 되나요?
어? 뭐 파란 집이라는 데가?
그러니까 다 이거 먹.
인내의 시간을 가져볼까요?
피자가 두 판이 나왔어.
스무디 혹시 더 드시는 분 계세요?
2kg. 네, 2.
나왔다. 여기 앞에 풀장이 있는 것 같아.
그게 없지? 여기.
밤에가 선선하고 좋을 것 같아.
어디 가세요?
어디가? 아, 안돼 안돼. 가야 돼. 가야 돼.
민박 강바오 강바오.
팀장님이.
대박.
나 내려 뒤로 내려.
이번에도 타지 못했어. 먹는다.
제가 플란츠 보여드릴까요? 마실 물이요?
어떻게?
없어도 돼요.
정주 아쉽나? 갈려니까? 네? 어? 좋아? 아닐까?
그래. 똑같은 거 소고기면 소고기면 소고기면.
아무거나.
하나씩 골라보세요. 약간 군고구마 까는 것 같은데요?
외교 부려.
왜 귀여운 척 하세요?
귀여운 내 앞에서 귀여운 척.
소리 왜 이래?
동주 누구한테 키가
빼고 있어.
들고 가. 킹콩마트.
왜 이렇게 추워? 아, 겨울이다 겨울이야.
아, 추워.